영양군 지방시설주사 고 김경선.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추서합니다. 옥조 근정훈장 2011년 1월 13일 대통령 이명박. 예, 훈장이 수여되겠습니다.
솔선수범하고 헌신적으로 일했던 마음 우리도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2010년 12월 매서운 한파에도 철야 근무를 마다하지 않고 헌신하셨고 그리고 당신을 추모합니다. 2011년 1월 31일 영양군수 권영택.
둘, 셋.
이럴 때 워낙 착해가지고요. 있는데 그냥 만족도 이래 알았습니다.